아, 왜요? 담배 좀 펴야 될 것 같아서. 아, command 다 먹혔어. 몇 개 먹혔어? 하나, 둘, 셋, 넷, 다. 복수의 칼날은 받으셔야죠. 진짜 울트라한테 데미지 너무 안 박히긴 한다. 진짜 그죠? 싹 밀려버리는데? 그러니까 기수도 안 나. <laughs> 데미지가 그 등껍질을 못 벗겨. 그러니까 이게 고스트가 공삼업 때도 못 녹이, 못 녹이더라고. 아, 하는 세긴.
미네랄이 부족.
그렇다면 only battle로 갈까? 아, 그래, 배틀 좋다. Only battle. 자, 이 친구도 이제 초반에 공격을 좀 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다 보니까, 자, 입구를 좀 막아주고, 일단 only battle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어? 씨. 앞마당을 먹어? 핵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벙커링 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씨, 삼회실 가네. 아, 나 참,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시점이 좀 달라졌는데, 여러분? 어? 좀 많이 달라졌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채팅을 안 해가지고 정신적 데미지가 없어서 잘해지는 건가? 빨리 와, 빨리.
부속 완성.
아, 이제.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아, 안 돼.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아.
알겠습니다.
와, 움직임 왜 이래?
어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 돼, 씨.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더 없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오버는 잘 가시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안녕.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준비 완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작전 준비
너무 째신 거 아닙니까? 이거 예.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시점이라면 열한 시쯤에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overlord가 있겠지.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작업 끝. 거기 작업 시간인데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어! 아, 뭐야. 씨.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나는 이제 바로 배틀 크루저로 넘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시점이라면 백 퍼센트 overlord가 이쯤에 하나 있을 겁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목
저는 이제 몰래 멀티를 좀 해주고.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좌표를
드론 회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드론 회귀.
벡터 계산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자, 혹시 모르니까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째면 혼나요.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예. 문제 없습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모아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벌써 나왔어?
목표 위치는?
예, 팔 분 삼십 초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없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우, 좋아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근데 좀 전판도 씨, 멀티 다 먹고 씨, 고스트가 울트라를 못 이겨가지고 졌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근데 배틀은 다르지. 배틀 뭐 약점이 있나 얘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최종 병기인데.
대기 중.
좋습니다.
대기 중.
드론 회귀.
대기 중. 라저.
드론 회귀. 어우, 스캔 세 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거 어떻게 나왔어?
부속 건물 완 부속 건물 완성.
어, 뭐야?
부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본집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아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 네, 공사인데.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송 수신 중.
자, 일꾼으로 고치면서 싸울 거야, 난.
듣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비싸긴 어지간히 비싸네, 진짜. 씨, 배틀.
업그레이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어, 하나 터졌어. 어, 히드라 움직임이 <laughs> 되게 날카로워.
크루즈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
알겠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고치면서 싸울 거야.
가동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느긋하게 갑시다.
고쳐 고쳐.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고쳐 고쳐.
교전 시작.
명령을 내리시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대장님.
항로 설정 완료.
작전 준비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 진짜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씨.
명령을 내리시죠.
아, 뭐지? 왜 지지? 왜 지는 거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배틀 고쳤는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듣고 있습니다.
아, 씨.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 씨, 그래요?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어이가 없네. 이게 질 게 아닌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렇지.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전송 수신 중.
아, 나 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아, 이게 진짜 이렇게 되면 안 돼.
전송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아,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배틀이 좀 모여야 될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안 모이니까 너무 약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뭐야 이거. 아, 멀티를 어떻게 이렇게 잘 먹었지? 아까 내가 주도권 다 쥐고 있었는데?
부속 건물 완성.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어이가 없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
아, 지금 멀티를 너무 <laughs> 뭐, 뭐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싫어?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아, 니네 정도는 이긴다 내가 그래도. 씨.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오버 애착증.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와씨. 잠깐만, 업이 안 됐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오버 잡아, 씨.
명령 수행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어, 이제 좀 모인다, 여러분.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좋아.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깨버려, 씨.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나이스, 나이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이게 배틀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나이스.
느긋하게 갑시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자, 느긋하게 가는 거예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나이스 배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뭐 서플이
Supply
모든
부족해 또.
Depot가 부족합니다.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느긋하게 갑시다.
자, 디파 나오기 전에 승부 조금 봐야 된다, 어느 정도는. 이제 숫자가 좀 됐어요. 제법 좀 싸움이 될 거야 아마.
교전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laughs> 아, 이게 스콜지르는 못 잡어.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그렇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붙기도 전에 녹지.
교전 시작.
오, 맛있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오우씨.
항로 설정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어, 스컬지 또 오고.
교전 시작. 전송 수신 중.
아이, 스컬지는 안 돼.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어, 처음에 당황했어. 너무 약했어, 처음에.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이거는 어떨까, 야마토빠우. 와우, 지려버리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항로 설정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왜요? 왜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네.
전송 수신 중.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벙커 위에 자리 잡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벙커 위에 딱 자리 잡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오, 순간이동 어떻게 알았어요?
전송 수신 중. 교전 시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이거 마무리 짓고, 자, 공격 가서 뒤지 받아내고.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어디서 내 command를 열대 개를 먹고 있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좀만 버텨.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아유, 안돼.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나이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자, 여기서 다섯 시로 쑥 내려가자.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크루즈 가동 완료.
안 나가세요? 예.
항로 설정 완료.
힘드실 텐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드론 회귀라고 싶은데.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문제 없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자, 탱크 좀 더 모아주고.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아이, 새끼. 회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사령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극찬! 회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극찬! 메모하기 귀찮아서.
느긋하게 갑시다.
좋아. 회귀. 이런 돼지 새끼 새끼가.
전송 수신 중.
아, 야마도보.
명령 수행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야마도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야마도보.
뭐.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 수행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왜 할 말을 잃고 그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전송 수신 중.
엘리, 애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메모의 눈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메모애기.
전송 수신 중.
엘리, 아, 아이들을 내가 또 바꿨었구나. 아, 반응이 진짜 씨. 극찬 애기. 야, 또 담배 피러 가자. 모르고 있을 때 채팅하는 것도 웃기고, 알고 나서 채팅하는 것도 웃기고. 씨. 없어. 원래 딱 뜨던데? 아, 열두 시 반에서 한 시쯤 가기는 해.